자, 유아스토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첫째 딸 7세인데 이란성 쌍둥이 5세입니다. 같이 놀다가 화났을 때 동생을 버려라고 말합니다. 엄마는 나만 안 좋아하잖아 이런 말을 합니다. 자, 딸입니다. 그리고 항상 보면은 이란성 쌍둥이 5세인데 결국 뭐냐면 딸은 한번 생각을 하지 7세니까 지금 뭘 가냐면 이제 생존기를 지나서 바로 관계 적응기, 즉 인간관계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으로 구분이 됩니다. 모든 것이. 자, 그런데 이제 엄마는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고 엄마가 자기도 또한 엄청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그것도 쌍둥이니까 <laughs> 어떻겠어요? 엄마가 엄청 바쁘겠죠? 그 쌍둥이 케어하느라고 바쁩니다. 그러다 보니까 첫째 딸인 경우에는 자기는 엄마가 굉장히 좋은데 엄마는 자기랑 놀아줄 겨를도 없고 엄마는 자기를 좋아해줄 겨를이 없이 동생들만 좋아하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가니까 같이 왜? 좋아하는 엄마가 아이들 동생들을 이렇게 케어하니까 같이 케어하면서 잘 놉니다. 왜? 좋아하는 엄마가 좋아하기 때문에 본인도 좋아하는 거죠. 그런데 안 좋은 일이 이렇게 좀 생기고 이렇게 되면은 엄마가 자기만 미워하는 것, 즉 아이들을 좋아하면서 동생들을 좋아하면서 나를 안 좋아하는 것처럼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화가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동생들 버려야죠. 그래야 엄마가 나만 좋아할 거니까. 뭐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엄마가 한마디를 버리라 그러면은 엄마가 또 화들짝 놀라겠죠. 그래서 뭐라고 한마디 하면은 딸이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엄마는 뭐라고 얘기해요? 나만 안 좋아하잖아. 왜? 동생들만 좋아하지 나 안 좋아하잖아. 라고 <laughs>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럴 때는 엄마도 너를 많이 좋아해. 그런데 아직은 너보다는 어리잖아. 그래서 엄마가 이런 게 좀 더 필요해서 그래. 우리 같이 좋아할까 뭐 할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딸도 그러면 이내 또 화를 멈추고 그렇구나 이러면서 또 좋아하는 엄마랑 같이 또 뭔가를 해가도록 그렇게 해갑니다. 예, 그런 부분만 참고를 해서 유아스토리님께서는 첫째 딸이 심리에 문제가 발생된 것이 아니고 이 엄마가 이 딸의 심리 상태가 관계 적응기에서 지금 그렇게 발전돼 가고 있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대처하는 것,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양육 방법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것들 요거를 몰라서 나타나는 현상이니까 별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 형태로 해서 말을 좀 얘기해 주시면 따님도 아마 굉장히 많이 안정될 겁니다. 참고를 해주시고요.